안녕하십니까, 상한문의 문주입니다. 오늘 하루 다들 잘 보내셨습니까? 아, 오늘로서 어, 전체적인 유월달 매매가 어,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어, 매매를 한 달 동안 해보면 뭐 잘했다는 분들도 뭐 물론 있으시겠지만은 항시 한 달이 끝나고 나면 항시 아쉬움이 남지요. 그래서 뭐, 뭐 저런 부분에서는 이렇게 할 걸, 또 이런 날에서는 이렇게 할 걸, 그런 게 좀 아쉬움이 좀 많이 남습니다. 어, 아마 누구나 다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어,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고 또 새로운 달에 또 집중을 해서 하는 것이 정신적인 건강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나간 것은 빨리 잊어버리시고 또 새로운 달에 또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자, 어, 유월달이 이제 끝나고 칠월달에 제가 첫 달, 한 달이 출발할 때 가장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 어, 한 달의 첫 주 매매가 제일 중요하다. 이 첫 주 매매의 성패가 나머지, 어, 세 주의 어떤 흐름을 좌지우지하고, 어, 많은 것을 좀, 음, 뭐 힘들게 할 수도 있고 또 편안하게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첫 주 매매를 잘해라, 이렇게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리는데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죠. 근데 이번에는 내일하고 모레하고 이틀밖에 없기 때문에 첫 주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일하고 모레는 워밍업 개념으로 보시고 <clears throat> 절대 무리한 베팅이나 그런 걸 하지 마시고 시장의 흐름을 좀 어, 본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하루 이틀 매매 좀, 어, 관망한다고 해서 큰 문제는 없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다음 주 한 주를 좀 정신을 바짝 차려서 하시면, 어, 한 주를 잘 마무리 하시면 아마 다음 달이 전체적으로 아마 편해질 겁니다. 그런 걸 참조하셔서, 어, 매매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칠월달 첫 번째 미션 종목들 한번 우리 둘러보고요. 어, 내일하고 모레 이틀 남, 이틀 동안 매매는 좀 무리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 점을 잘 기억을 하시고 미션 종목들을 한번 간단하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포지션 체크 한번 해봅시다. 어, 뭐 굳이 의미는 내일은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어, 그래도 어, 항시 체크하는 것이 좋겠죠. 자, 칠월 일일인데 어, 목요일입니다. 어, 목요일이기 때문에 아무리 뭐 첫, 어, 시장이 한 달에 새롭게 출발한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주축은 목요일이라는 걸 머릿속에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일은 뭐 시장의 방향성이 어떻게 흘러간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목요일이라는 것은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 꼭 잊지 않습니다. 자, 내일 미션 종목들은 뭐 대체적으로 특징주 섹터 하나로 이렇게 꾸며보았습니다. 어, <clears throat> 내일 이재명, 어, 지사가 뭐 온라인으로 이제 대선 출마 뭐 그런 변을 어, 밝힐 모양인데, 음, 어제 그 윤 총장 뭐 이렇게 발표할 때는 유, 그 전부 다 급락을 했죠. 윤석열 관련주들은. 그래서 내일 이재명 관련주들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지 뭐 한번 지켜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자, 특징주 섹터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어, 먼저 수성 이노베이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수성 이노베이션은, 어, 내일, 어, 경고 좀 해제가 되죠. 투자 경고 종목 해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받아줄 때는, 어, 좀 시장이 잘 받아주는 때도 있는데 안 받아줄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조금, 음, 눈치껏 봐야 되겠죠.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지금 현재로선 뭐 손을 대고 있지는 않습니다. 외국인이 조금 뭐 만주 정도 오늘 들어갔는데 큰 의미는 없지요. 네, 어, 기술적 차원으로 볼 때는 한 번은 관심을 가져야 될 자리에 있기 때문에, 어, 내일 한 번 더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침 내일 또 경고 해제라는 것도 있고, 수성 이노베이션은 지금 이재명 관련주로 좀 분류가 되어 있죠. 그래서 내일, 어, 어떤 식으로 변할지 좀 관심 있게 봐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에서 이 점 육 퍼센트가 올라가 있습니다. 아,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음, 어, 크게 부담 가지 않은 선이라면 한 번쯤, 어, 시초가에 한번 승부를 걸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흐름을 좀 잘 봐야 되겠죠, 내일 아침에. 다음은 위즈코프 한번 봅시다. 음, 위즈코프는 지금 윤석열 관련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만은, 음, 내일, 어, 무전 권리락이죠. 지금 현재 육천백육십 원입니까? 아, 육천백육십 원인데 오늘 제법 뭐 떨어졌다가 다시 좀 끌어올리는 모습이네요. 음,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플러스 이 퍼센트까지 올렸거든요. 음, 제법, 음, 힘이 있죠. 위즈코프는 좀 힘이 있습니다. 음, 오늘 기간이 조금 물량을 좀 담았군요. 십만 주 정도. 음, 이 꼬리 부분은, 음, 나쁘지 않은 자리였네요. 음. 자, 시간에서는 위즈코프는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로 빠져 있습니다. 자, 내일 무정 권리락이라서 권리락 기준가가, 어, 사천이백오십 원이에요. 그러면 한 이 정도 되지 않습니까? 어, 어, 이 정도 돼서 아마 저 기준가가 잡힐 것 같던데, 음, 내일 어떤 모습을 보일지, 예, 이런 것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도 뭐 우리 자주 했, 했지 않습니까? 어, 무정 권리락 같은 것은 시장이 받아줄 때도 있고 안 받아줄 때도 있죠. 어, 받아줄 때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정치, 뭐 정치 관련주로 지금 분류가 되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다른 밋밋한 종목보다야 조금 관심을 갖지 않겠나 싶습니다. 내랑 같이 보죠. 요즘에 뭐 정치 테마죠. 코로나 빼고 나면 참 할 게 없는 시장입니다. 그죠? 다행스럽게도 뭐 정치 테마주라도 조-, 종목들이 참 많다 보니까 뭐 고르는 재미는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넥스 한번 보죠. 뭐 이것도 어차피 정치 테마주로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음, 이재명 관련주로 좀 분류가 되어 있고, 또 이 종목은 또 윤석열 관련주로도 또 뭐 넘어가고 그렇습니다. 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어차피, 음, 뭐 이런 종목들은 뭐 누가 대통령 뭐 대선을 나가든 뭐 기본적으로 뭐 다 추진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뭐 다 관심이 있겠죠. 음. 특히 이제 이재명 씨 쪽에서는 좀 이런 것을 좀 기본주택 뭐 시범사업 추진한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많죠. 많아서 좀 관심을 받는데, 요 앞전에는 또 윤석열 관련주로 계속 이제 분류가 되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봅시다. 어, 단점은 좀 시간에서 육 점 사 퍼센트 좀 많이 시간에 좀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내일은 목요일이고 또 칠월 일일 첫날이 나가는 날이라서 시장이 좀 분주할 것 같, 같단 말이죠. 그래서 방향성이 어떻게 잡힐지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음, 조금 이 종목은, 어, 좀 조심스럽게 한번 봐주시고, 기세가 상당히 좀 흐름이 좋다 싶으면, 어, 첫날이지만 기세가 좋다 싶으면 한번 승부를 걸어봐야 되겠죠. 음, 기관하고 외국인들은, 어, 오늘 외국인 어제 오늘 많이 담았군요. 사십팔만 주, 사십만 주. 기관은 뭐 오만 구천 주, 만 삼천 주 좀 담았는데 호가가 좀 빡빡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시가가 높은 거는 일단은 좀 조심스럽게 봐주는 것이 좋습니다. 살아나면 달라붙어야 되겠죠. 진원생명은 어차피 뭐 코로나 관련주 좀 재료로 가고는 있습니다만은, 어, 꼭 그 재료가 아니, 아니라도 지금 얘가 잘 안 죽고 가는 것은 뭐 코로나 관련주도 있, 있지만은 또 저평가에 대한 그런 또 이슈가 있기 때문에 관심을 많이 받고 있죠. 그래도 참 많이 올랐다, 그죠? 사만 칠천삼백 원. 음, 작년에 이천 몇백 원짜리가 지금 뭐 사만 몇천 됐으니까 참 진짜 세월은 참 주식은 참 모른다, 그죠? 어. 오늘 사가까지 가주지 못한 점은 좀 아쉬웠죠. 음, 이십칠 퍼센트까지 갔다 이제 마무리가 되었는데, 어, 시간에서는 이 점 일 퍼센트 올라 있습니다. 이 점 일 퍼센트 올라 있고, 오늘 기관하고 외국인들의 이제 물량이 좀 많이 들어왔네요. 음, 음, 일단 뭐 월말에 이렇게, 어, 지켜 세워준 종목이 내일도 조금 흐름을 이어준다면, 이어준다면 뭐 칠월달 한 달을 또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요건이 있기 때문에 좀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에서는 이 점 일 퍼센트, 어, 오늘 고점이 이십칠 퍼센트에서 종가가 십구 점 사 퍼센트거든요. 그럼 뭐 종가 이십 퍼센트 치면 이 꼬리가 거의 이제 칠 퍼센트짜리 꼬리란 건데 이 퍼센트 올랐으니까 쳐준다 치면 이 꼬리가 오 퍼센트짜리 꼬리 아니면 상당 꼬리가, 음, 그러면, 음, 상당 꼬리를 잡는 것보다 시가 뭐 이 퍼센트, 이, 삼 퍼센트에서, 어, 보합 수준에서 한번 진입을 한 계획을 잡아보고, 어, 내일은 뭐 한 도지 같은 거 한 개 이렇게 생기는 쪽으로 한번 보지요. 음. 그래서 좀 끌고 간다는 마인드로 아마 이 종목은 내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진원생명과학하고 이 네이처셀하고는 좀 서로가, 어, 결이 틀리죠. 어, 결이 틀린 종목인데 희한하게도 진원생명이 좀 흐름이 좋을 때는 네이처셀도 흐름이 좋습니다. 지금 보는 게 네이처셀 차트인데 진원생명 차트를 보면 거의 흐름이 약간 비슷한 쌍둥이를 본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어, 좀 약간 결이 틀린 종목이지만은 같이 붙여놓고 한번 봅시다. 음, 재료는 다 틀리죠. 어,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일단 쌍끌이 들어왔죠. 역시 외국인이 좀 많이 담았습니다. 오십이만 주, 기관은 칠만 삼천 주.
자, 그래서 어, 진원생명과학의 흐름이 조금 좋다 싶을 때 네이처셀은 과연 어떻게 움직일까라고 한번 잘 지켜보시고, 동조하는 흐름이 있다면은 진원생명 흐름을 따라서 네이처셀을 한번 보는 것도 어, 안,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단독적으로는 잘 안 움직이더라고요. 오늘도 십팔 퍼센트, 십칠 점 구 퍼센트까지 갔다가 십이 퍼센트까지 마쳤거든요. 그래서 이놈도 보면 어, 여기 꼬리가 오 퍼센트짜리 꼬리라 보면 되죠. 윗꼬리가 시간에서는 보합입니다. 보합이니까, 어, 둘이를 같이 놓고 한번 보시면 좀 재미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살아나면 뭐 홀딩을 해야 되겠죠. 일단 아마 제 느낌상 진원생명하고 아마, 어, 약간 호-, 호흡을 같이 하지 않겠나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다음은 캐리소프트 한번 봅시다. 음, 캐리소프트는 어제 나갔던 미션 종목이었는데 오늘 다 잘 하셨습니까? 시간에서 일, 오늘 시가가 일 점 사 퍼센트 시가가 잡혔죠. 예, 잡혔는데 오늘 뭐 시가부터 출발해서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십사 점 오 퍼센트로 마쳤는데 오늘 모습이 좋았죠. 음, 아참, 그리고 그저께 아가방 컴퍼니도 하신 분 계십니까? 우리가 아가방, 아가방 컴퍼니를 이 날짜 나가나 이, 이 날짜 나가 그랬죠. 혹시 보유하고 계신 분이 있을지가 모르겠네요. 아가방 컴퍼니도 오늘 모습이 좋았네요. 음, 그래서 아가방을 하든지 캐리를 하든지 뭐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만은 이왕이면 캐리를 보는 게 낫겠죠. 시간에서 영 점 일 퍼센트 크게 오른 건 없습니다. 근데 내일도 뭐 음봉보다는 뭐 양봉이 약간 작더라도 양봉이 하나 더 나와주는 것이 어, 쓸 목표로 하죠. 그래서 일단, 음, 모르죠. 또 내일 뭐 크게 힘을 받을 수도 있겠죠. 다른 지금 뭐 이런 아가방 애들도 같이 올라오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같이 둥그스럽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월말에 이렇게 딱 올려주는 애들은, 어, 이렇게 올려주는 애들은 잘 봐야 되거든요. 특히 진원생명 같은 종목, 네이처 같은 종목, 네이처셀 같은 종목 잘 봐야 되거든요. 다음은 아이진 이녹스 한번 봅시다. 어, 아이진은 어차피, 어, 뭐 백신 관련주로 지금 분류가 되어 있는데, 오늘 뭐 뉴스가 오후장에 나온 게, 어, 코로나 백신 일 점 이의 임상 신청을 이제 오늘 뭐 식약청이 했다 이렇게 지금 나왔는데, 아마 진행이 되면 엠알엔에이, 어, 어떤, 어, 기반, 기반의 백신으로서 우리나라에서는 그 최초로 아마 거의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좀 상징적인 의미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런 의미 때문에 아마 시간에서 오 퍼센트라는 갭을 일단 띄워놨거든요. 이 정도 이제 출발이 되겠죠. 어, 기관하고 외국인은, 외국인은 크게 손을 뭐 댄 건 없습니다. 기관은 오늘 사만 오천 주 정도 담았군요. 그래서 아직은 뭐 코로나가 <clears throat> 델타 변이 때문에 참 말들이 많으니까 뭐 안 봐줄 수가 없죠. 예, 안 봐줄 수가 없는데, 음, 앞에 흐름이 이렇게 썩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죠. 이 종목도 어제 아마 나갔던 종목으로 알고 있는데 오늘도 보면, 음, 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종가상 일 퍼센트대로 마쳤네요. 시가는 일 퍼센트. 음, 내일 한번 더 보죠. 어, 이 종목은 보고 아마 시가는 조금 높게 잡힐 겁니다. 음, 요즘 관심을 많이 받으니까 아마 대응을 하실 분들은 반드시 분할로 천천히 좀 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목요일이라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자, 이녹스는 뭐 다른 종목들하고는 결이 틀립니다. 자, 아이진하고 이녹스 이런 애들은, 저 이녹스는 아이진이나 이런 애들하고는 좀 결이 틀리죠. 음, 이녹스는, 어, 기술적으로 한번 봅시다. 아, 뭐 현재 지금 신고가를 쓰고는 있습니다만은, 음, 지금 계속, 음, 상방 쪽으로 가려고 애를 많이 쓰죠. 밑꼬리는 짧지만 위로는 자꾸 가려고 하고 있는데, 기관하고 외국인은 크게 지금, 어, 아주 대량의 물량은 들어오고 있지 않아요. 어, 뭐 삼만 주, 만 오천 주, 구천 주 뭐 이런 식으로 뭐 거의 간보는 매매를 하고 있는데, 음, 이 종목은 뭐 공격적인 마인드로 보다 내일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가 조금 지켜보면서 흐름이 수급이 좀 어떤 쪽에서 김반장이 돈을 싸들고 들어온다는 게 수급으로 싹 느껴지면 그때도 한번 올라타 보자 라는 전략입니다. 아, 그래서 시간에서 이 점 일 퍼센트로 올라가 있습니다. 이 점 일 퍼센트. 음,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음, 천천히 분할로 해야 되겠죠. 이런 기세주 스타일은. 음, 그래서, 음, 일단 여기 이만 삼천이라는 이게 글자도 숫자가 딱 박혀져 있으니까 뭐 이것만 안 깨면 한번 앞으로 흐름을 한번 지켜보자. 한 번만 더 좀 장대 양봉이 조그만 큰 거 하나 나오면 이놈 또 새로운 시세를 쓸 수 있는, 어, 도화선이 되니까 말이지요. 그래서 이녹스도 같이 한번 봐줍시다. 자, 다음은 솔고바이오. 오늘 어제 나갔죠. 솔고바이오는 어제도 나간 종목인데, 음, 아직 안 죽었단 말입니다. 어, 어, 죽은 모습을 보면 이제는 쳐다보지 않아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얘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면 당연히 다시 봐줘야 되겠죠. 음, 시간에서는 영 점 구 퍼센트, 오늘도 가려고 조금 빠당빠당은 그리더군요. 어, 저희들도 뭐 천오백구십 원입니까? 우리가, 어, 천오백구십 원인가? 예, 구십오 원인가 우리가 뭐 진입을 해가지고 좀 보았는데 여기 한 삼, 사 퍼센트 밖에까지는 못 갔어요. 못 가더라고요. 조금만 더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오늘 가지를 못했는데, 음, 한 번은 더 봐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시간에서 영 점 구 퍼센트 올라 있습니다. 올라 있기 때문에, 음, 오늘 저점이 마이너스 십이 점 육 퍼센트, 종가가 십 점 육 퍼센트니까 이 꼬리는 이 퍼센트짜리 꼬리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퍼센트 뭐 시간에서 영 점 구 퍼센트 올랐으니까 저 일 퍼센트 더 쳐준다 치자. 아침에 시가를 일 퍼센트로 치면 총 삼 퍼센트 되겠죠. 그러면 뭐 분할로 해서 한번 보시고 꼬리를 깨고 내려나가면 썩 좋지는 않을 거예요. 어, 근데 아침에 일찍 이게 천오백 단위로 한번 꼬리를 쭉 내려준다면 여기서는 한번 천오백 원에서는 한번 받아서 꼬리를 말아주고 종가상 약간 양봉을 비치면서 끝내면 그게 훨씬 더 좋긴 좋을 것 같습니다만은, 어, 내일이 목요일이라 좀 판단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일단은 일 차, 일 차 전략은 뭐 이 꼬리를 안 벗어나면 한번 지-, 보유를 해보자 라는 전략을 하는 게 좋겠죠. 살아나면 홀딩을 한다. 어. 다음은 아이비 김영은 어차피 정책주로 지금, 어, 관심을 받아 가지고 어제 상한가를 가고 이제 오늘 파동을 일으켜주고 이제 하루 종일 찔찔찔찔 하면서 이제 내려왔죠. 음. 내려왔는데 시간에서는 사 퍼센트를 또 올려놨습니다. 음, 그래서 어, 정책 관련주도 의미가 있지만 또 기술주로서도 한번 봐줘야 될 자리거든요. 오늘 이제 만약 시간에서 이렇게 올려놨다면, 어, 그것도 한번 해보겠다고 지금 올려놓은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한번 해, 죽을 놈이 죽어야 되는데 안 죽고 한번 해보겠다고 하면 봐줘야 되거든요. 어떤 식으로 내일 한번 승부를 걸지. 시간에 사 퍼센트 정도 올라 있으니까 사 퍼센트부터 보합까지, 어, 분할로 한번, 어, 진입을 한다는 목표를 잡고, 뭐 예를 들면 시가가 오 퍼센트 잡히든지 뭐 사 퍼센트 잡히든지 시가에서 보합까지, 음, 주면 그 안에서 들어가지, 뭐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올라가 있다면 손, 손을 대지는 마십시오.
음, 이런 종목 만약에 딱 불이 붙어가지고 사-, 상승을 한다면 그냥 가만히 놔둬야 됩니다. 다음 사람인 에이치알 한번 봅시다. 어, 일자리 관련주는 지금 뭐 이스타코나 뭐 다른 종목들도 많이 이제 현재로서 이스타코가 지금 현재 시장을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만은 조금 지금 좀 숨을 쉬고 있죠. 어제 나왔던 이스타코의 전략은 꼬리를 잡아서 음봉, 시, 시간에서 음봉이니까 아침에 시가가 마이너스로 출발을 할 것이고 그 마이너스의 꼬리를 잘 공략하자 했는데 잘 하시는가 모르겠네요. 저가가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종가가 마이너스 칠 점 육 퍼센트, 꼬리 공략을 잘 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어, 일단 홀딩을 외쳐볼 필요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 전략대로 그렇게 잘 하시는가 모르겠네요. 음, 내려왔다가 여기서 부분에서 탁, 음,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이제 꼬리 안 벗어나면 공략을 또 계속적으로 해, 어, 보유를 하면서 봐야 되겠죠. 힘이 좋습니다. 일자리 관련주는 뭐 윤 총장이 하든 이지사가 하든 어느 누가 뭐, 어? 머리에 머리띠를 두르고 나온다면 다 일자리 또 그리고 뭐, 어, 주택정책 문제 뭐 그런 건 다 공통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리도 붙고 저리도 붙고 하니까 관심 있게는 봐줘야 되겠죠. 그래서 사람인 에이치알도 한번 같이 보자는 겁니다. 음, 이스타코가 조금 숨을 좀 쉴 동안에는 한번 봐주자. 근데 힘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하지만 꾸역꾸역 소처럼 가는 스타일입니다. 줄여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소처럼 가는 스타일입니다. 예, 많이 올랐죠. 근데 이런 스타일의 종목이 가만히 보고 있다가 한 번에 이렇게 큰 양봉을 한번 쭉 올리던 날이 있거든요. 자, 그런 날을 잘 맞춰야 되는데 그런 날을 맞추기가 좀 사실 어려운 게 좀, 어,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저희들, 어, 저희들 같은 경우도, 어, 눈에 보이지만은, 눈에 보이지만은, 어, 급등력의 폭이나 강도가 우리가 원하는 스타일이 아니면 아무리 좋은 어떤 기세조라도 저희들은 잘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이 이렇게 이런 스타일이 툭 튀어나오는 이제 이런 때를 기다려야 되는데 그 계속 보고 있을 수는 없단 말이죠. 그리고 매일 이런 식으로 뭐 오늘도 보면, 어, 뭐 일 퍼센트 정도 오르고 어제는 또 일 퍼센트 오르고 또 그제는 종가상 또 일 퍼센트 오르고 이런, 이런 꼬라지는 못 본단 말입니다. 그래서 보이지만은 안 하는 거예요. 하지만, 어, 여러분들 중에는 직장인도 있고 뭐 이렇게, 어, 전업식으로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관심을 가져볼 필요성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음, 어떤 테마든지 순환을 하거든요. 그래서 때로는 만약에 스타코가 쉰다면 또 사람인도 한번 다시 바톤을 이어받아서 갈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 경우의 수가 있으니까 한번 파, 보자는 겁니다. 참조하셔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어, 뭐 정치 테마주가 좀 많이 얽혀 있고, 역시 코로나 관련주가 또 얽혀 있고 이렇죠. 그 외에는 요즘에 사실 별다르게 할 만한 종목이 없는 것은 사실입니다. 에, 그래서 어, 일단 칠월달이 내일 첫날이고 그 다음날이 또 금요일이고 내일이 목요일 금요일이기 때문에 어, 뭐 새로운 달이 출발한다고 해서 너무 의욕이 앞, 앞선다든지 어깨에 힘이 들어간다든지 그러면 도리어 매매가 꼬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많은 날들 중에 하루라 생각하시고 어, 편안하게 유연성, 유연성을 가지고 매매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 여러 가지 오늘 어, 종목들을 보면서 하나 내지 두 종목만 딱 자기가 이것은 한번 해봐야 되겠다, 공부해봐야 되겠다 하는 종목만 딱 놓고 어, 공부를 하셔야지 막 널뛰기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공부는 또 열심히 해야겠죠. 칠월 달에도. 자, 유월달 다들 정말 고생들 많이 했습니다. 고생들 많이 하셨고 칠월 달에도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어떤 것을 어, 성취하기 위해서 공부도 열심히 하실 분은 하시고 또 매매 열심히 하실 분들은 하시면서 칠월달 잘 보내시길 어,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칠월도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